시간에는 어, 유지를 활용해서 이십육 번 도면 모델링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먼저 그려봤는데요. 어, 여기 부분이 지금 필렛을 투디로 준 상태에서 기울이면요, 이 각도가 기울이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은 어, 쓰리디 필렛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도면은 다음과 같고요. 위에서 본 모양은 다음과 이렇게 모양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시작해서 Standard 아이피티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바닥에다 그려야 될 것이고요. 도면은 자, 치수를 좀 보시면요. 여기가 어, 센터점에 육십이니까 센터점에 놔둔 것 같습니다. 때문에 박스에서 센터에다 그리도록 하겠습니다. 센터에서 한 백이십 정도 되네요. 한 요 정도 되겠네요. 이 정도. 자, 치수에서 백이십 먼저 놓으시고요. 그 다음에 폭 치수는 지금 도면에서 얼마로 나와 있냐면요, 팔십으로 나와 있네요. 팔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여기 전체 크기를 보시고요. 이 부분도 평행이고요. 여기가 호가 들어갔기 때문에 박스로 그리도록 하겠습니다. 박스. 자, 센터에서부터 이렇게 생긴 박스를 그렸고요. 자, 이제 이 두 선을 이제 구성선으로 만들어 주실 거예요. 이 두 선을 구성선으로 만들고 호 그리기로 이 끝점과 이 끝점 센터, 위엔 센터에 있게 되, 됩니다. 여기에 센터 이렇게 돼 있죠. 자, 치수가 주어져 있으니까요. D 치시고요. 자, 여기서부터 여기, 여기까지 거리는 십 밀리미터고요. 그 다음에 이쪽도 십 밀리미터입니다. 이쪽도 십 밀리미터고요. 자, 이렇게 틀어지면요, 여러분들 다시 바꿔주세요. 자, 이 각도가 들어갔다는 얘기인데요. 이거 지우시고요. 자, 호 크기 한번 놓도록 하겠습니다. 원에서 호 크기. 자, 이 R은 얼마로 되어 있냐면요, 백오십 되어 있고요. 어, R 백오십, 그 다음에 이 폭이 지금 주어져 있으니까 이 폭으로 먼저 규제를 할게요. 육십이다 라고 하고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도 센터 값 얼마냐면 백오십으로 되어 있습니다. 백오십. 자, 지금 완전 구속이 됐죠. 자, 이쪽에 치수를 안 줬는데도 완전 구속이 된 이유는 이 센터들이 이 위치에서, 어, 일정하게 거리가 주어졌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 이런 모양을 갖고 있으니까요. 이 모양에서, 어, 나중에 필렛을 하면요, 이게 나중에 돌출이 안 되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모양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구멍 세 개 있으니까요. 여기서 구멍 몇 파이냐면 십 파이네요. 십 파이. 자, 치수 잘 볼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. 자, 치수가 나와 있으니까요. 자, 이 점에서부터 이 점까지 거리는 이십 밀리미터 되어 있습니다. 이십 밀리미터. 그 다음에 이 센터에서부터 여기 센터까지는 십오 밀리미터 되어 있고요. 자, 그럼 완전 구속이 됐으니까요. 이제 세 개니까 우리 배열하도록 하겠습니다. 선형으로 선택 잡으시고 방향 잡아주시고 세 개고 거리는 십오 밀리미터다. 확인 들어갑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요 부분인데요. 요 부분은 이제 충분히 따내버리면 돼요. 그렇기 때문에, 어, 우리가 요 선상에다가 그리셔도 상관은 없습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박스로 그릴 거고요. 자, 이, 어, 박스가 이걸로 돼 있네요. 자, 이걸로 해서 박스로 이렇게 여기에 일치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치수는, 어, 폭이 이십이니까요. 여기가 십 밀리미터고요. 그 다음에 이 폭은 이십 밀리미터가 될 거예요. 자, 근데 도면에서 보니까 여기가 요 중심선 근처까지만 오면 얘가 따내는데 지장이 없기 때문에 저는 여기 거리를 한 십 밀리미터 정도만 주도록 하겠습니다. 십 밀리미터. 자, 완전 구속됐죠? 자, 이 상태에서 네, 스케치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스케치 종료. 자, 그러면 바닥에서부터 이, 이 밑에면은 영부터 십 밀리미터로 내려갈 거고요. 자, 방향 반대로 해주시고 적용해 주시고요. 자, 이제 이 부분이 이제 문제인데요. 이 부분이 올라올 거예요. 이 부분이 올라올 건데 최대가 이십팔이니까요. 저는 한 삼십오 정도 주도록 하겠습니다. 삼십오 정도. 얘는 결합이겠죠. 자, 각도를 한번 볼게요. 여기는 백오 도에서 십오 도 기울었고요. 그 다음에 이 측면에서 보니까 십 도 기울었네요. 이 다시 백 도. 그러면 우리, 어, 유지해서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구배에서 시작 단면 하시고요. 단일 아니고 복수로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이 앞쪽 옆에 이 옆면은 지금 도면에서 몇 도? 어, 이 다시 백 도니까 십 도 기울었네요. 자, 근데 이쪽은 지금 몇 도 기울었냐면요. 십오 도가 기울었어요. 십오 도. 엔터 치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쪽은 십 도, 또 이쪽도 십오 도 기울었습니다. 십오 도. 자, 이렇게 해서 확인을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스케치를요. 자, 이 평면에다가 얘를 따내기 위한 곡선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곡선을 그리기 위해서는요, 호가 필요한데 호의 크기가 알이 삼백으로 지금 주어져 있네요. 삼백.
자, 이 밑에서부터 위까지는 삼백. 아, 지금 선으로 그렸습니다. 자, 다시요. 호로 해서 밑에서부터 위까지 삼백 정도가 되, 됩니다. 자, 그러면 얘를 돌리셔서, 어, 교차 평면을 잡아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쪽도 잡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 선을 잡았으면 이 두 선은 구성선으로 만들어 주시고요. 다시 한번 앞에서 보시고 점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는 주로 점을 찍어서, 어, 서페이스를 연장하지 않고요. 저 요런 방법을 좀 많이 씁니다. 자, 이 점에서 이 선까지는 동일선상에 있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이 점도 이 선상에 있어야 됩니다. 자, 자, 왜 여기 모양이 틀려 보이냐면요. 이렇게 돌려보시면 이 선이죠. 이게 곡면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자, 그러면 치수 주시면 여기가, 어, 알이 삼백이니까요. 자, 여기 치수 삼백 주시고요. 자, 치수가 또 주어졌으니까요. 여기서부터 이 점 나왔을 때 높이는, 어, 십 밀리미터가 되어 있네요. 십 밀리미터 요, 요 부분입니다. 십 밀리미터. 그 다음에 측면도에서는 지금 높은 쪽에서 얼마 되어 있냐면요. 이십팔 밀리미터 되어 있네요. 이 점에서부터, 음, 점이 좀 안 나왔던 것 같아요. 다시 치수. 자, 여기 점에서 여기 면까지 몇이요? 이십팔 밀리미터. 자, 그러면 구속이 됐죠? 자, 이게 너무 길면, 어, 크게 불편하니까요. 여기 살짝 해 놓으시고 스케치 종료합니다. 자, 평면을 또 만들어야 되니까요. 곡선상에 어떤 곡선상, 이 곡선상에 만들 거고요. 이 선이 끝점에 와라 라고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스케치에서 이 평면 잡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. Z축 방향 바꿔주시고 참조 선택, 요 면을 X축이다. 확인 들어갔습니다. 자, 측면도를 보니까요. 얘는 밑에서부터 위로 백오십 알이 져 있네요. 자, 밑에서부터 위로, 위로 할 때 요 꼭지점 맞춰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자, 알이 백오십 되겠습니다. 알이 백오십이고요. 자, 그러면 얘 센터는 당연히 어디 있을까요? 중심축에 있어야 되니까 이 센터 잡으시고 이 축선, 아, 축선이 안 잡혔네요. 센터하고, 자, 가만히 들이대세요. 그러면 스케치 축선이 나올 겁니다. 해주시고요. 얘도 너무 길죠? 자, 이렇게 당겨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모양 이쁘게 해주시고요. 스케치 종료하겠습니다. 자, 가이드를 따라 sweep이니까요. 자, 이 경로를 따라서 가이드 곡선은 다음과 같이 입니다. 확인해 주시고요. 자, trim body로 이 면은 필요 없기 때문에 이 객체에서 이 면에서 윗부분이 필요 없습니다. 확인해 주시고요.
자, 여기까지 작업이 끝났으면요. 이제 아, 요 부분 올릴 부분이 지금 offset으로 오 밀리미터 올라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평면을 이면에서 방향 반대로 해줘서 오 밀리미터 올렸습니다. 자, 그럼 이 면은 이제 볼 필요가 없으니까 컨트롤 B로 해주시고요. 자, 자, 여기서 wireframe 보시고 얘를 들어 올리면 되겠죠. 원통 하나, 둘, 세 개를 들어 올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또 어디까지 들어 올려야 될까요? 제가 선택된 이면까지 들어 올리면 되겠죠. 확인, 결합 됐습니다. 자, 컨트롤 B로 숨겨 주시고요. 자, 그러면 이제 이 부분, 섹션도에서 이 부분은 지금 이 가운데 있는 평면이니까요. 자, 여기서 요 가운데 면을 잡도록 하겠습니다. 가운 평면. 자, 원통 하나 그려져 있죠. 원통이 알이 십오니까 삼십 파입니다. 자, 치수가 주어져 있으니까요. 여기서부터 육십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육십입니다. 아마 센터에 맞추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밑에 면은, 어, 십삼 밀리미터 떨어져 있네요. 바닥에서부터 이 원통까지는 십삼 밀리미터 되어 있습니다. 완전 구속이 됐죠? 네, 닫기 하시고 스케치 종료합니다. 자, 얘는 돌출로 따낼 건데요. 이 객체는 자, 대칭이겠죠? 대칭. 대칭인데 이 값이 삼십이니까요. 얘는 십오, 반만 두시면 됩니다. 결합이 아니고 빼기고요. 구배는 없습니다. 현재 확인해 주시고요. 자, 여기도 따졌으면 이제 이 부분을 따버리면 되니까, 어, wireframe 보시고 돌출해서요. 자, 이 선 잡았습니다. 이것 들어 올리겠죠? 자, 어디서부터 들어 올려야 될까요? 높이가 여기가 이십 밀리미터 되어 있네요. 치수에서 이십 밀리미터. 자, 그리고 제품에서 뺄 거고요. 쉐딩에서 한번 보시고요. 맞으면 어떻게 돼요? 여기 body 선택해 주시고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다 그렸으니까요. 컨트롤 W에서 숨기고 solid body 들어갑니다. 자, 지금 이쪽이 알 십이 들어가 있고요. 여기 알 오가 들어가 있으니까요. 그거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십 하고요. 엔터 치시고, 자, 이 앞쪽은 십이 들어갔고요. 적용해 주시고, 그 다음에 반대쪽은 오가 들어갔습니다. 오 엔터. 자, 이쪽 면이죠. 이 다시 알 오 들어간 부분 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렇게 됐고요. 그 다음에 또 다른데 R 보니까요. 알 일 보이고요. 그 다음에 도시대지 모든 필렛은 삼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여기 이 다시 알 오가 있으니까요. 이쪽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로 해서, 자, 여기도 오고요. 여기도 오로 되어 있네요. 자, 적용해 주시고요.
자, 그러면 나머지는 필렛이 삼이니까요. 삼하고 엔터 치시고요. 자, 얘가 루프로 지금 돌려면 어, 이 선하고 이 선이 먼저 들어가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얘가 돌려면 이 선까지도 오가 들어가야겠네요. 적용해 주시고, 자, 이 선을 하나 잡았습니다. 그래서 적용됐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도 알 삼이겠죠? 루프로 도네요. 적용해 주시고 나머지는 일이죠? 일, 엔터. 자, 여기 끝에 밑에 위에 밑에 이렇게 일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도 일이죠? 확인됐습니다. 자, 이렇게 모델링을 했는데요. 어, 지금 제가 못 지킨 부분이 이제 투디 알로 이 부분을 그리면 어, 얘가 기울면서 올라올 때 이, 이 호도 작아지기 때문에요. 어, 그릴 수가 없습니다. 그죠? 네, 그렇기 때문에 얘는 기울여 놓고 필렛을 해야 돼, 해야지 이런 형상이 나올 것 같고요. 그 부분만 아마 여러분들이 지켜주시면 이 모델링은 크게 어렵지 않을 걸로 보여집니다. 자, 이렇게 모델링 된 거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, 이것으로써 과제 어, 몇 번이죠? 네, 이십육 번이네요. 이십육 번 모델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